누구한테 배웠을까? 어린애면 분명히 빈틈이 있어야 되는데.
예, 3쿼터에 정두령이 코트를 들어오면서 최승열 보고 잘하네 씨발 누구야?
네.
약간 이런 느낌 있었거든요.
네.
예.
본인보다 네임밸류 높은데.
예, 예.
<laughs>
본인 농구 말고는 농구 안 보는 거예요.
네.
예. MS에서 하고 있거든요.
MS에서 거의 5번 멤버, 6번 멤버예요.
예, 예.
예.
식스맨까지 거의 장근석 안 나오면 주전인데요.
예, 바로 주전이에요.
예.
예. 김정민 잘 뺐고요.
근데 정두령이 밉지가 않아요.
예, 이뻐요.
예, 예.
야, 좀 어느 정도 게임이 좀 나아져 있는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예.
이번 대회로 최승열이 대학 최고 가드인 걸 입증했어요.
예. 전 알고 있었어요.
사실 저도 알고 있었는데,
예. 그래서 당신을 비교했잖아요, 제가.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뭐 안 되는 건 알지만, 예.
예. 저도 알고 있었는데, 아직 그래도 보여준 게 없으니까, 주현이, 곽시훈을 이렇게 리스펙로, 예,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네. 저 수석동이 섞어봤거든요. 근데 다르더라고요.
예, 예,
예, 대학생 아니더라고. 선출인가 싶었거든요.
예. 아, 무리였어요.
자, 또 최승열.
최승열,
이야, 상명대 발이 무뎌졌습니다.
예, 약간, 이제, 약간,
느껴요. 우리 준우승으로도 만족한다의 냄새가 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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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마마의 체념, 예, 약간 그런 느낌 나요.
네. 널 미워해야, 야, 야, 저 반대로 가더라고요.
아, 와, 이민재. 맞아요. 최승열이 몇 살인가요?
모르겠어요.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 배웠냐고, 혹시 농구를.
한번 물어보세요.
네, 물어보려고요.
네.
이야, 이거 지쳤어요.
와하, 예, 추웠네요.
예, 예. 이게 빨리 끝난 거죠, 이제.
예.
예.
근데 상명대 패기 좋았고요.
예.
상명대가 와, 0-1-2. 와, 상명대가 보여준 실력들은 센세이션 했습니다.
남자 잘할 뿐이에요.
예.
감독님은 누구 넣을까 고민 중이에요.
예, 아니 이렇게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네. 이야. 자, 8번이 동호회에서 통할까요? 저 궁금하긴 한데 괜찮네요.
8번이요.
네, 아까 2억.
아, 이혁준.
네.
일단 장영훈, 이혁준, 이민재 다 괜찮아요.
감독님도 영악한 게, 네. 네.
좋은 팀에 들어가면 다 잘할 수 있는 선수고, 솔직히 말하면 이정찬 선수는 잘했는데 대학부에서 이제 사이즈 때문에 한계가 보여요.
네. 아, 9번.
9번이요. 예. 이정찬 선수.
이정찬.
예. 저 사이즈로 지금 rim protect 하고 있거든요.
네. 저기 잘 안 보여요. 저거, 제가 시력 검사하는 번호인 것 같아요.
드리블 보세요.
봐봐요.
선수 같아요.
아.
엘리트. 보세요. 자, 투블럭이 거의 가판데요.
네. 예, 저 가빠머리 최근에 한번 하셨잖아요.
네.
예. 인스타그램 올라오더라고요.
네.
자동차에서 찍은 사진. 예.
관심 많네요.
예, 다 봅니다. 안 보는 것 같아도. 예. 아, 아니에요.
아, 본인이 가야 돼요.
김진우가 이렇게 빼면 안 돼요.
저 같으면 두 발로 넘어지면서 타임 불렀죠.
공중에서.
네, 공중은 아니고 한 발을 지키면서.
예. 아하, 안발 지키면서.
공중에서는 안 됩니다. 예.
저였으면 그냥 여기로 위로 올립니다. 누가 잡아라.
이야, 체력 잘 봤고요. 걸렸고요.
와, 이정찬.
오!
이민재.
네, 최승열 시발했어요, 지금.
예, 예, 씨발했어요.
네.
성격 있네요.
네.
순진한, 예, 순해 보였는데.
네. 우와, 어려운 스텝인데. 자, 정두령 뜨거워요. 야, 늘긴 늘었네요.
와, 예.
성인한테 맞고 대학생을 패네요.
예. 마스크 빌려줄 남자가 있을까요?
네.
자기가 쓰던 거를. 아, 감독님 마스크를 또 가지고 계시네요.
본인 새로운 거를.
에이스에 대한 복지가 되게 좋아요.
네. 오늘 최승열한테 MVP를 줄 거야라는 느낌의 시간 타임을 주고 있어요.
예, 예. 그런 느낌이에요.
네.
누가 타임 불렀죠? 볼케이노겠죠?
네. 근데 뭐 외람된 말이지만 곽시훈을 보면 조원익이 떠올라요.
아, 그 의대.
네, 펜타곤.
예, 예.
네, 16번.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확실히 더 빠르죠?
그렇죠.
예.
네. 생각이 난다고요.
아, 생각이 난다.
네. <laughs>
아하.
그런 류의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이제 제가 성인이 됐을 때. 자, 안 빼요.
예.
MVP 주겠다죠.
예. 스타 하나 만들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예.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이잖아요, 그거.
예, 예, 예.
예. 이걸 던져야 될까요, 종이를?
아유, 좋죠.
네.
죽는 건 우리가 해야 돼요.
아, 최승열 마스크를 써도 잘생겼네요. 얼굴 하얘가지고.
예, 예.
얼굴에 스크래치를 내고 싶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하.
야.
Two-man, 그러니까 two-man game을 참 잘해. 저 나이 two-man game을 저렇게 잘하는 사람도 많지 않거든요, 사실.
침착해요.
예.
핸들링 좋고 기본기 좋고.
예. 그러다가 up되지도 않고 차분하고.
네.
예. 다혈질도 아니고. 예. 위너가 식어버렸어요.
네.
이야, 높아요.
아, 잘하네요. 경기는 벌써 좀 기울었죠.
네, 12번이 누구죠? 4.5 후보인 것 같은데. 최승열 정지강 베스트 5 안에 들어가겠네요.
정지강이요?
네.
정지강은 사실 이번 대회에 한 게 없어요.
어떻게 왔나요? 그러면은 두 명 넣어줘야 되는데 누구 넣었나요? 연대? 최양선 넣었나요? 어떻게 나올까요? 보통 이제 우승팀에 두 명 넣잖아요, 보통. 그럼 센터에 정두령일 거고. 그죠?
어려운데요.
네.
최양선은 저번 경기부터 나왔거든요.
네, 네.
8강부터.
그럼 최양선이 좀 더 가깝겠네요.
네, 맞아요.
네.
최양선 없었으면, 네. 최양선을 빼는 거는 사실 억진 것 같아요.
스몰 포워드가 누굴까요, 그러면?
네.
스몰 포워드가
상명대 정두령이랑,
상명대에서 정두령이 뽑히면 이제 상명대 안 뽑으니까.
아, 그러네요. 그럼 어쩔 수가 없네요.
네. 3, 4위에서 이제 2, 3번이 나와야 할 텐데.
네. 그럼 숭실대가 있네요.
네.
숭실대 가드 조원영이 아닐까요?
네, 그렇죠.
네. 아닌가요?
그렇죠.
네.
2번 말씀하신 거 아닌가?
네, 1번이요.
1번인가요?
네. 1번 보던 친구.
번호 2번 아니었나요? 아닌가? 제가 뭘 모르겠네요. 네, 아, 버려가지고.
네.
저는 위너가 그냥 주전 갔으면 좋겠어요. 연대가 기회 주거든요.
네?
연대가 기회를 주거든요.
네.
네. 위너가 오바지 대신 주전 갔으면 좋겠어요.
네.
기회 올 것 같아요.
네. 주전이에요, 지금.
아니, 근데 이렇게 돌리잖아요.
아, 네.
기회 온다니까요.
네.
이게 아직 끝난 건 아니거든요. 가죠, 가야죠. 정두령 하이에서 안 해봤는데.
이거 스틸로 봤는데.
네. 여기까지 공 아닌가요?
맞아요.
볼케노는 다 샤워를 할 수 있게끔. 어우, 정두령 캐치력이 좋아요. 뺐어요, 공을.
예.
잘 뽑았고요. 와, 정두령. 이야.
점수차가 예.
아니, 얼마 안 나는데 벌써 돌리면은 10분 주지 않나 싶은데.
예, 다시 들어올 것 같은데요.
네. 저도 김진우 선수를 좀 가르쳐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슈퍼몸이라든지 돌파라든지. 뭐죠 또? 뭘까요? 아, 바꿀 때 빨리 바꿨군요.
뭐야. 자, 너 들어갔죠?
임장 선수가 옛날에 그 한지현 선수의 향기가 좀 나네요.
임정수 선수요?
예, 좀 조용하게.
예, 그런 게 있죠. 좀 더 성실한 느낌이 있어요.
예. 와, 잘 빠졌고요. 잘 뺏겼어요. 만약에 상명대가 7점차 정도로만 끝내고 기회가 올까요?
와요.
대학부니까.
예. 두 개, 두 번 넣으면 돼요.
예.
아,
걸렸어도 괜찮아요, 차라리. 그렇지 않나요?
예, 예, 이민재가 3점을 쏴야 돼요.
걸렸어도. 네.
지쳤어.